세척을 또.
아니 뭐 저, 저, 잠시 쉬는 시간이니까요. 벌써
음, 어.
단백질을 이렇게 분해를 하는 제품이에요.
음. 많이 뿌려도 되고 방수라 안 들어가.
시계 뿌려도 돼요.
벌써 저는 손질도 안 했는데 이렇게, 이렇게 단백질을 안에 거를 분해를 합니다.
대단하다. 아,
시계 싼 거 하세요, 이거.
아, 이거
대단하네.
혹시 목욕을 안 하셔도 되나요?
그리고 중요한 거는 시계 이제 광택을 한번 보세요. 조금 이따가. 그러니까 집에 귀금속이나 어머님들, 어우. 자, 이걸 한번 물, 더 물 한번 보세요.
와. 어, 야. 이 노 팀장이 하도 속시계가 이게 때가 이리 다 갖고.
아, 저 이거는 저, 제가 봤을 때 조금, 조금 이 상중하로 따지면은 좀 제가 만진 시계 중에서는 조금 많이 나오는 편에 속합니다. <laughs> 해보세요, 물.
이거, 이거 한 이 년밖에 안 찼는데.
버릴게요. 다시 갖고 올까요?
<laughs> 예.
어? 한 이 년 찼는데 이렇게 더럽네.
그러니까 시계 물, 시계에 있는 때가 그만큼 많이 나와요. 사람이 단백질이라는 게, 어, 저렇게 많아요. 그 다음에 클럽하우스에 이제 저는 좀 김치 냉장고, 좀 소주, 소주 냉장고 위에 보면 스, 스크래치가 많이 나 있을 거예요. 아마 안 지잖아요. 다 집니다. 네.
자동차 스크래치도 이걸로 흘리면
어, 스크래치. 근데 아까 시계하고 한번 보세요, 광이.
어, 깨끗하네. 번쩍번쩍하네.
며칠 조금은 아마 오후까지는 좀 묻어 나오실 겁니다.
예.
예, 물이, 물이 좀 있어서.
그렇지.
예. 아, 또 한번 차보세요. 이제 시계가 아까 안 보이, 안 보이던 시계가 이제 <laughs> 광이, 광이, 광이 틀리셨을 거예요.
깨끗해.